캐릭캐릭체인지 팝업 카페가 열렸다는 소식을 듣고 새벽 오픈런 뛰었습니다. 밖에 하늘색 보이세요? 짱구 팝업 스토어 왔을 때 루트 참고하셔서 오시면 됩니다. 대기줄은 에스컬레이터와 계단이 있는 장소에 있습니다. 바로 이 표시 앞에 줄 서시면 됩니다. 비록 현장 대기 예약 마감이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기다리시면 9시 30분에 대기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일행 중 한 분만 대기 등록해도 일행 전체가 들어갈 수 있지만 호출 시 전원이 다 현장에 있어야 합니다. 9월 22일부터 11월 19일까지 열리는 팝업 카페이며 착석 후 이용 가능 시간은 1시간이라고 하네요. 카페 바로 옆에 포토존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호출 메시지 받으시면 이렇게 에뮬릿 다이아 옆에 줄 서시고 등록 확인 받으시면 됩니다. 카페 전체 샷. 벽에는 다양한 아무 일러스트들이 붙어 있어요. 아무와 수호 캐릭터들이 붙어있는 벽, 에뮬릿 스페이드가 붙어있는 벽, 그 옆에는 아무와 세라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일러스트입니다. 다른 구석을 보시면 이렇게 아무 등신대들이 있습니다. 그 옆엔 에뮬릿 클로버와 에뮬릿 하트가 있어요. 매우 고화질로 잘 뽑혀 있으나 좀 많이 구석이라 사진 촬영하기는 힘듭니다. 매장 테이블 디자인은 총 3가지였습니다. 에뮬릿 다이아랑 플래티나 로열, 에뮬릿 포춘이랑 세븐시즈 트레저가 그려져 있는 테이블, 캐릭터 체인지한 모습과 데스 레이블 모습의 토마, 평상복 모습과 세라픽 참 모습의 세라. 나머지 한 테이블은 영상 찍지 못했습니다. 벽 전체적인 디자인. 여기서 사진 찍으면 잘 나올 것 같더라고요. 매우 좁은 공간이지만 사진 찍는 거 추천드려요. 이 옆에 역시 사진 찍기 좋은 일러스트가 있습니다. 벽 뒤에는 굿즈 판매 진열대가 있어요. 귀엽게 꾸며진 진열대. 아래는 가디언즈와 세라, 토마가 그려져 있습니다. 위에는 아무의 수호 캐릭터들과 아무가 그려져 있어요.
아무의 캐릭터 변신들과 달력 아크릴 스탠드, 이전 영상에서 리뷰했던 펀딩 피규어들. 이렇게 DP하니 귀엽네요. 구성은 펀딩 때랑 완전히 동일합니다. 아크릴 스탠드 밑에는 수호알 모양의 배지 커버, 랜덤 홀로그램 배지가 있었습니다. 험프티록과 덤프티키 배지 세트, 미니 카드홀더, 메뉴판과 각종 이벤트들 소개하는 전광판, 구입한 굿즈나 카페 메뉴 사진과 함께 필수 해시태그 달고 SNS에 인증 시 랜덤 부적 증정하는 선착 이벤트도 있어요. 느낌상 선착 이벤트는 이번 주에 품절될 것 같네요. 옆에 파는 음식들의 모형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루이의 에클레어 아이스크림,
란의 푸딩 파르페와
블랙 라이어 꼬치, 무늬가 총 4종인 수호알 케이크, 가슴이 웅장해지는 가격에 에뮬렛 양갱 세트와 험프티록 덤프티키 쿠키 세트, 그 외에 여러 캐릭터 테마 음료들. 음식 메뉴를 구매해야 상품 구매가 가능합니다. 주문 완료 후 추가로 굿즈 구입 시 메뉴를 또 구입해야 하니 웬만하면 처음부터 한꺼번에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 가디언 가입 신청서 제출 시 1차 기간에는 왼쪽 책받침을, 2차 기간에는 오른쪽 책받침을 줍니다. 홀로그램 캠 배지 샘플들. 생각보다 퀄리티 좋습니다. 제 위시는 다이아입니다. 선착순 부적 카드 샘플들. 다이아나 에뮬렛 다이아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가디언 가입 신청서 받아왔습니다. 옆에 나와있는 조건 달성 시 스탬프 찍어주십니다. 인증샷 이벤트 완료 시 책받침과 부적 카드를 받을 수 있어요. 주문한 다이아 라떼. 슈크림 라떼라 적당히 달달하고 맛있어요. 다이아 라떼 시켜서 받은 다이아 빨대꽂이. 뒤에 구멍이 안 맞아서 꽂을 수 없었던 게 길포. 빨대꽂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이에요. 구입해온 굿즈들, 나온 배지들. 자세한 리뷰는 조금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원했던 다이아 배지가 나와서 너무 해피합니다. 잘 보시면 이렇게 홀로그램이 보입니다. 평범한 뒷면.
예뻐요. 선착순 카드 받아왔어요. 제발 다이아. 최애가 미키이면서 제 최애인 다이아 부적을 갖고 있는 사람과 교환할 수 있는 확률은 몇 퍼센트가 될까요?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미키가 최애이신 분께서 흔쾌히 교환해주셨습니다. 완전 럭키. 휴지가 너무 귀여워서 찍어봤어요. 디자인이 잘 뽑혔습니다. 나가는 길에 찍은 로고. 캐릭터들이랑 로고가 잘 어울리게 나왔네요. 옆에는 루이와 아무 커플 등신대가 있네요. 좀 TMI지만 전 사실 루이파였습니다. 토마 아무파 섭섭하지 마시라고? 여기 토마 아무 등신대도 있네요. 구입하고 받아온 굿즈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선착순으로 등장하는 전단지. 선착이라고 굳이 이걸 위해서 오픈런 하는 건 비추입니다. 메뉴와 굿즈, 이벤트와 관련된 내용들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메뉴 관련된 굿즈들. 수호알과 로고가 적혀있는 휴지. 뒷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앞에서 소개했던 빨대꽂이. 짱구 팝업 카페에 비해 퀄리티가 좋아졌습니다. 뒷면마저도 예쁜 체크로 이루어져 있는 게 티죠. 험티록 덤프티키 배지 세트. 두께는 이 정도 됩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늬는 예쁘지만 가격이 너무 사악합니다. 대망의 랜덤 캠 배지들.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마와 쿠스쿠스 배지. 좋아하는 리마가 나와서 만족. 홀로그램 느낌을 보여주고자 열심히 흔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라와 이루 배지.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지만 전 사실 캐릭캐릭체인지를 일본판으로 보고 자랐어요. 그래서 한국판 명칭이 아직 많이 어색합니다. 시크릿 두 종 중 하나였던 아무세라 배지. 이번 배지는 중복이 정말 많이 뽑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운 좋게 10개 중 이거 하나만 중복으로 떴네요. 중복이어도 예뻐서 만족합니다. 토마 요루 배지. 뭔가 슬픈데 애써 우는 느낌처럼 나오지 않았나요? 일요일에 마음 편히 놀지 못하는 제 표정 같네요. 에밀리 스페이드와 미키. 늘 하는 생각인데 에밀리 스페이드는 일러스트가 진짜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 배지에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에뮬렛 포춘과 세븐시즈 트레저 배지. 얘도 시크릿 배지 중 하나입니다. 생각보다 시크릿의 수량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부담없이 시크릿 뽑기 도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와 아무의 수호알들. 이것도 갖고 싶은 배지 중 하나였는데 나왔네요. 홀로그램이랑 일러스트가 매우 잘 어울려요. 에뮬렛 클로버와 스우 배지. 에뮬렛 다이아가 나오기 전까지 저의 최애 조합이었습니다. 얘도 일러스트가 잘 나온 것 같네요. 에뮬렛 다이아와 다이아 배지. 제 최애 조합. 홀로그램이 뭔가 무대 조명 느낌도 나는 것 같아서 너무 잘 어울리게 나온 것 같습니다. 모든 배지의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메뉴를 시키면 받을 수 있는 가디언 가입 신청서. 메뉴와 굿즈 구입 시 란과 미키 도장이 찍힌 가입 신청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인증샷 이벤트 참여하면 스우 도장도 찍어줘요. 계산대에 도장이 다 찍힌 가입서를 드리면 이렇게 펀치를 뚫어주시고 책받침을 줍니다. 받아온 책받침입니다. 색감이 예뻐요. 뒷면에는 이렇게 내년 달력이 프린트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별로지만 초등학생들은 좋아할 것 같네요. SNS 인증샷 확인받을 때 영수증 들고 가시면 이렇게 영수증에도 스우 도장을 받을 수 있으며 메뉴 나오는 곳에서 랜덤 행운 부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받아온 행운 부적. 뒷면 디자인은 모두 다 동일하게 마음의 알로 되어 있습니다. 앞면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랜덤 캐릭터가 등장. 각 캐릭터마다 아래 문구가 다 다르며 대표하는 색상이나 체크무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부적이 매우 얇아서 잘못 잡으면 그대로 자국 날 수도 있어요. 두께는 아쉽지만 디자인이 예쁘게 잘 뽑혀서 만족스럽습니다. 다이아 자랑 타임. 단체샷.